천호개미입니다. 백종원의 더본코리아 상장 수요 예측에 나섰는데 한번 시총이 적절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테 2015년이죠. 그리고 골목식당에 이어서 넷플릭스 흑백요리사까지 거의 10년 동안 수많은 밈도 만들어냈고, 사실 이 정도면 이제 CEO라기보다도 거의 방송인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백종원 더본코리아 사실 올해 초부터 본격 상장 준비에 돌입을 했습니다. 근데 타이밍상 흑백요리사 성공으로 정말 완벽한 타이밍에 30년 여정 끝이 보인다라면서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수요 예측도 시작을 했고 이번 달 말에 이제 청약을 시작을 해서 목표 시가총액은 무려 4천억 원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종원님 지분이 뭐 77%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가져가는 돈이 2,800원 이상의 주식평가액, 정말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대주주가 너무 많이 가지면 주식 팔아버리면 어쩌냐 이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18%는 6개월 동안 보유 예수를 하고 이후 나머지도 2년 6개월 동안 보유 예수를 결정을 했기 때문에 사실 갑자기 뭐 물량이 쏟아질 확률은 조금 적어 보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기업은 잘 나가고 있을까? 우리나라의 홍콩 반점을 필두로 정말로 수많은 브랜드들이 있고 한국의 가게수는 정말로 거의 탑 수준입니다. 키 크고 백종원 또 유명해질 수 있었던 거는 OECD 국가 중에서 자영업의 나라 한국입니다. 항상 자영업자 비중이 최상위권 수준이다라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실제로도 뭐 회사를 입사를 하고 그러면 한 40대에서 50 정도 되면 공고사직을 당하고 그럼 뭐 하냐 하다가 치킨집이나 자영업을 하다가 결국 폐업하는 거 아니겠냐, 슬픈 현실이긴 한데 저 역시도 이런 태클을 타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쟁 속에서 백종원님은 호프집을 인수를 하면서 94년도에 더본코리아를 만들었습니다. 스스로를 브랜드를 하면서 정말로 대단한 능력을 갖춘 건 사실인 것 같고, 요 쌈밥집을 시작으로 했는데 이때 이미 기업 회장님 모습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사실 2018년도에도 상장의 시도를 한번 했었습니다. 시계를 요대로 딱 끊어서 보더라도 정말 더본코리아 성장을 잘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었고 당시에도 3천억 정도 되겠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9년 20년도에 상장하자라고 했지만 지지부진이 됐었죠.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때 더본코리아도 힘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코로나가 끝나고 최근 흐름 같은 경우는 오히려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정말로 잘 성장을 해주는 모습이었고 2024년 상반기에는 역대 최고 상반기 매출 기준으로 영업이익을 찍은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24년도에 460억 영업이익을 달성하면 최근 5년 동안 영업이익이 2배 이상 급증하는 그런 기업이다. 그리고 여기서 가맹산업 매출이 84% 수준으로 조금 포트폴리오가 가맹사업에 치중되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내부적으로 본다면 그래도 고루고루 백다방을 필두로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 외에도 뭐 유통사업이나 더본 코리아에서 운영하는 호텔 사업도 조금씩 확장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재무상태 역시도 훌륭합니다. 총자산 2천억이 넘는데 부채 비율이 57%니까 이 정도 고성장 해주면서 흑자도 잘 갖춰주면서 준비를 갖춘 신규 상장사 찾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충분히 상장할 자격은 갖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얘기하시죠. 야, 불안 요소가 84%가 매출 가맹 산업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이건 매출 가맹 산업 이거 지속 가능할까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상장한 지 시작한 지 30년이 넘은 상태에서 상장을 시도를 했고, 그러면 수많은 경쟁 업체 속에서 지속 가능할까는 이 정도 증명했으면 지속 가능성은 보장을 해주는 게 맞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야, 4천억이 적정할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늘고 있기 때문에 PER 20 같은 경우는 충분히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외식업 프랜차이즈로 이게 과연 사업 구조가 PER 20을 줄 수 있을까? 그리고 두 번째 목표는 해외 진출까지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죠. 프랜차이즈 핵심 같은 경우는 어딜 가나 맛이 같아야 한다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최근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듯이 뭐 홍콩반점 기습 점검도 하고 뭐 이게 조회수가 폭발을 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지만 스스로도 홍콩 반점 같은 경우 점주의 실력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프랜차이즈 관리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연돈 불카츄 논란도 있었죠. 끊임없는 전바점, 점포마다 맛이 다르다, 점주와의 갈등이 있다. 이렇기 때문에 영업이익 느는 속도는 엄청나지만 이 프랜차이즈 업의 고PER을 주기는 쉽지 않긴 합니다. 프랜차이즈, 그러면 미국에는 어떤 게 있냐? 바로 요 대표적으로 맥도날드가 있죠. 뭐 그리고 치폴레 치킨, 스타벅스 이런 식으로 많이 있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홍콩 반점이나 백종원들에 비해서 심플한 레시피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전바점 논란이 거의 없죠. 그리고 요리 관리도 쉽고 글로벌로 뻗어나갈 수 있는 미국 브랜드, 거기다가 주주환원 또 잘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면서 거의 제가 검색을 할 때마다 <laughs> 신고가를 찍고 있는 모습이 바로 맥도날드입니다. 그렇다면 더본코리아 해외 매출로 갈 수 있지 않냐라고 보시면 아직까지는 뭐 여러 가지 국가에 진출을 해 있지만 아직까지 굉장히 115억으로 전체 매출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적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종원 또 스스로 이런 걸 알다 보니까 넷플릭스를 출연하면서 그리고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뭐 유튜브 조회수 수익 이거 뭐 크게 좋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해외 진출 발판을 삼자, 넷플릭스를 통해 한국 요리도 더 알려지고 나도 알려지고 그래서 더본코리아 뻗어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잘 되면 좋겠지만 해외 진출이 생각보다 교촌치킨이나 다른 프랜차이즈 업들을 봤을 때 쉽지가 않습니다. 백종원 인지도만 높아진다고 우리나라처럼 쉽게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뭐 유통망 그리고 현지화, 직영점으로 운영할 것이냐 프랜차이즈로 할 것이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겹치면서 이런 해외 진출은 냉정하기 쉽지가 않다. 그리고 의외의 리스크로 또 지적하는 것이 야, 이건 너무 백종원 의존적이다. 이 인적 리스크, 이 하이브 봐라 이런 식으로 날아갈 수도 있다. 백종원님이 혹시나 어떤 논란이 생기거나 아주 먼 미래에 백종원이 없다면 그때의 더본코리아도 더본코리아겠냐.
그래서 요 사례 같은 경우에도 창업자가 전면에 나서 유명해진 프랜차이즈가 바로 KFC죠. 굉장히 불같은 성격을 지녔고 뭐 값싼 재료의 사용 빈도가 높아지자 뭐 쉽지 않았다라는 얘기도 있었지만 결국엔 상장을 성공해서 뭐 그의 주식이 됐다라고 얘기가 돌기도 합니다. 1980년도에 돌아가셨지만 KFC는 뭐 아주 잘 나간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커널 샌더스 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잘 세팅만 해놓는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커진다면 창업자 의존도를 줄이는 것도 창업자의 역할이죠. 잡스 없는 애플, 뭐 맥도날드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창업자가 없지만 유명무실한 글로벌 브랜드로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딱 요약을 해본다면 영업이익 뭐 상반기에 200억 냈다, 고성장했고 재무 상태도 훌륭하다, PR 20, 사실 뭐 공모주 치고 엄청 비싼 느낌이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너보고 그렇다면 청약할래라고 하면 저는 국장도 잘 안 할 뿐더러 쫄보라서 그냥 배당하는 맥도날드로 가긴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주주 환원을 잘할까. 인터뷰만 본다면 당연히 뭐 사장님 이렇게 팔아서 남아요라고 하면서 주주들한테도 많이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뭐 사실 냉정하게 요 인터뷰만 볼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창업 프랜차이즈 운영을 어떻게 알고 있을까 본다면 초기 창업 비용은 타사 대비 조금 높은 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촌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높은데 그래도 재료비 인하 노력도 하고 납품 단가가 타 프랜차이즈 대비 합리적인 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매출의 몇 퍼센트를 뭐 로열티로 갖고 가는 게 아니라 1년에 한 번 정액으로 갖고 간다고 합니다. 몇 퍼센트로 갖고 가니까 자꾸 매출을 속이거나 점주에게 동기부여가 안 되기 때문에 정액으로 받고 있다. 교촌치킨 같은 경우는 야 로열티가 없지 않냐 라는 얘기도 있지만 판매 재료비로 수익을 너무 많이 들고 가서 오히려 점주들이 또 힘들어한다 이런 얘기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장단점은 있지만 이래저래 뭐 합리적인 것 같다. 백종원 정도면 합리적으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대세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을 하더라도 주주 환원을 반드시 꼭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촌 말고 정말 황당한 프랜차이즈 이전에 상장했던 디딤이앤에프란 곳이 있습니다. 뭐 마포 갈매기나 연안식당 등으로 상장을 했는데 아니 감사 의견도 거절을 하고 재무 상태도 엉망이기 때문에 지금 거래 정지를 당했다고 합니다. 이때 대주주 김장훈 씨가 있는데 직업은 모험가로 <laughs> 공시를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생겼는지 꺾이진 마음으로 27년 동안 꾸준히 투자를 한 자기 자본으로 투자를 하신 이분 이야기 최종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할 테니 보실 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